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어, <clears throat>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꾸 그 <clears throat> 한국교회 방언, 현대교회 방언이 에, 가짜가 많고 또 귀신의 방언도 있고 모조 방언도 있고 그냥 학습된 방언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예, 검증을 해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들으니까 <clears throat> 어떤 분은 뭐 쉽게 납득을 하는 편인데 어떤 분들은 어, 제가 하는 얘기를 아주 못마땅해 하는 분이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조금 방법을 달리 해가지고 방언하는 어, 영상을 몇 개 좀 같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영상이 뭐 그렇게 에, 즐거운 것도 아니고 매끄럽게 되지도 않았지만은 그래도 한번 보, 본다는 거는 중요해요. 어, 본 거하고 안 본 거하고는 다릅니다. 또 <clears throat> 어, 집단으로 어, 왁자지껄 빡짝지껄 하고 할 때는 누가 무슨 방언을 어찌하는지 몰라요. 근데 <clears throat> 그래 집단으로 하지 말고 한 사람씩 불러내 가지고 방언을 하게 하면은 아주 놀라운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중에 오늘은 어, <clears throat> 몇 가지만 좀 봅시다. 어, 자, 이게 이제 한, 한번 봐요. 여러분 한번 보시고 여러분도 한번 이제 검증도 하고 분별해 보시라고요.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출발하면 그냥 온 힘을 다해서 푹 막, 막 진짜 전력 질주를 하면서 막 달려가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 전력 질주로 달려가는. 그러니까 처음 비행기가 이륙할 때에 엄청난 기름을 소비해야 하고 제대로 하늘로 날 수 있듯이 방언도 이처럼 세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예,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자, 이 정도 이 정도 세게는 해야 돼. 적어도 이 정도 세게는. 자, 세게 하라는 말은 힘을 다해 열정적으로 하라는 거예요. 열정적으로 방언 기도를 드릴 때 온몸에 땀이 날 정도로 하는 거예요. 땀이 날 정도로. 그러니까 이 숨을 들이마시고 그 숨이 끊어질 때까지 쉬지 않고 지속적으로 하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막 강하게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열정적으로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그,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이, 이거 방언 그 맞나요? 어, 이분은 보통 분이 아니고 <clears throat> 국제 영성학교 원장이에요. 국제 영성학교 원장인데, 어, 이분들이 지금, 어, 아마도 한국에서 방언 운동을 어쩌면, 어, 강력하게 가장 세게 하는 분들인데, 그래서 세게 한다, 빠르게 한다, 크게 한다. 그래서 쎄빠크 방언이라는 거예요. <laughs> 셰퍼드, 셰퍼드 방언이 아니고 세게, 빠르게, 크게 쎄빠크 방언. 저는 이거 성령의 은사라고 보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이런 걸 보고 성령의 은사라고 하는 거는 참 민망할 거라. 그래서 제가, 어, 막연하게 이론만으로 강의하는 것보다 한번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한번 본다는 거예요. 이 방언을, 방언을 뭐 무슨 소리를 어떻게 하는 건지, <clears throat> 집단으로 왁자지껄 할 때는 뭐 남이 뭐라고 하는지 자기도 뭐라고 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녹화를 해가지고 들어보니까 좀 어이없잖아요. 나는 참 이, 이걸 지금 이 사람들이 에, 내가 그냥 그 숨어서 촬영해 온 게 아니고 이걸 자랑스럽게 자기들이 유튜브로 제작을 해가지고 올려놨다니까. 이게 그 뭐 믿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보면 우리를 시-, 어, 야, 기독교는 신령하다 이렇게 볼까요? 저는 아닐 것 같은데. 저는 다 엉터리다 이렇게 안 볼까요? 세상 사람들이. 어, 믿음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고 분별력이 없는 사람이 봐도 저거는 가짜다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요, 남편도 방언 목사고 부인도 국제영성학교 원장이고 말이요. 영성수련원 원장이라. 대단하죠. 그리고 그 유튜브에 그냥 도배를 해놨습니다. 이 사람들 이야기들이. 자, 이거 제가 볼 때는 뭐, 어, 이런, 이런 거는 제가요, 그, 그냥 다 가짜라. 이걸 따라가면 안 되죠. 그런데 여기 수많은 사람이 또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걸 방언이라고, 그걸 은사라고.
그래서 참 제가 방언을 검증하자는 이 말을 부담스러운 말이지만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걸 보고 어떻게 가만히 있어요, 글쎄. 여러분도 가만히 있지 말고 이 방언 주소, 이 저기 방언 검증하는 이 주소를, 유튜브 주소를 좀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걸 어, 노 목사 당신이 당하라, 당신 혼자 저질렀으니까 당신 혼자 하시오 하고 있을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와 우리 후손들이 이런 거짓 방언 없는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기를 원한다면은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함께 나서야지. 어떻게 이런 걸 보고 가만히 있어요, 그래. 성도들이 이런 거짓 방언에 빠져가는데 어떻게 목사들이, 신학자들이, 이단 사이비 대책위원들이 이런 걸 사이비라 해야지. 이런 걸 이단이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이걸 검증하자 한다 해가지고 나보고 이단성이 있다는 이런 소리를 하는 모양인데, 글쎄, 누, 누가 이단성이 있는가 한번 봅시다. 하나 더 볼까요, 또? 예, 이 방언은 가톨릭 쪽에서 어, 하는 방언인데, 가톨릭 쪽에서 뭐 방언도 여러, 여러 어, 수십 가지, 수백 가지, 수천 가지가 있어서 그 중에 좀 재밌는 걸 하나 어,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영적 생명이십니다. 하나님은 정말 나의 모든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총망라하는 이야기로 라, 랄랄랄랄랄라 하는 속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 여러분 영 속에서 아유 하나님 사랑해요. 어, 정말 난 당신 거예요. 정말 에, 나를 영으로 가득 채워주세요. 이 말을 다 하는 겁니다. 시작. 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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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 나는 하느님을 사랑합니다. 나는 하느님을 사랑합니다. 이것을 나를 강조하고 하느님의 하를 강조하고 사랑의 사를 강조하고 입니다를 라로. 나, 하, 사, 라. 나살랄라 나살랄랄랄랄랄랄랄라 나살라 말레 데 라랄랄랄랄랄라 나 나살라 말라 마델 데 마스테 디사 마테 마스테 딜라 바스테 나살라 말레 데 마스테 나살라 말레 나살라 말레 데 마델 데 마스테 라 바스테 딜레 데 마스테 마 라 마스테 데 마테. 하느님은 진리이십니다. 하느님은 진리이십니다. 하느님의 하를 강조하고 진리의 진을 강조하고 그 다음에 입니다를 라를 합시다. 하진나 하진랄라마 하진라마 랄라마티 라마스테 딜라 바스테 디아마스테 마 할라마티 디아마스테 딜레 테마스테 디아 마스테 딜레 테마스테 마 할라마티 아마테 테마스테 마스테 에티소마 할라마티 아마티소마 에티소마 에티소마. 예, 하느님은 정말.
여러분, 이게 <clears throat> 가톨릭의 신부님의 방언인데 이 신부님 얼마 전에 돌아가셨어요. 하나님 앞에 가서도 저렇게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런 분들은 아무리 뭐 신부고 목사고 어 뭐라고 하지만은 신자라고도 보기 어려워요. 그냥 신자가 아니고 가짜. 어, <clears throat> 기독교가 이, 이 정도입니다. 가톨릭이든 개신교나 어, 신교나 구교나 할 것 없이 다 수준이 이래요. 이제 이거는 일반 또 <clears throat> 일반 아니지, 일반도 아니죠. 아까 그분도 목사님 부인이면서 어, 세계 영성 수련원 원장이도 하고, 그리고 평신도 일반 말하, 소위 말하는 일반 신자가 아니잖아요. 지도자급이지. 가톨릭 신부도 지도자급이지요. 이분은 꽤 유명한 분입니다. 교황도 만나보고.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또 우리 좀 더 실력 있는 분을 한번 만나보죠. 이분은 신학대학 교수입니다. 제가 쓴, 쓴 책을 비평한답시고 뭐라고 또 떠들어 올리고 하던 그, 그런 그 유명한 교수인데, 에, 이 봐요, 좀 봐요. 신학교 교수.
뭐 교수님 방언은 좀 다른 데가 있지 않을까? 어, 왜? 교수니까. 어, 신약 신학, 어, 또 헬라어를 자기가 좀 한답시고 하는데 어떻게 방언하는 모습은 뭐 거기서 거기야. 자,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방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들으면 여러분도 따라 할까 싶어서 그만합니다. <laughs> 자, 여기 신학대학 교수의 방언이 어, 이러하고, 가톨릭 신부의 방언은 또 아까 보신 그대로고, 세계 영성수련원 원장의 방언은 또 그래. 그러면 다른 방언도 제가 뭐, 어, 몇 날 며칠 보여드릴 게 있어요. 제가 이런, 이런 영상을 많이 모아놨기 때문에, 어, 지금 이 계정, 이 지금 유튜브 계정 저 아래로 내려보면은 제가 이런 영상을 많이, 예, 찾아서 올려놨습니다. 이걸, 이런 방언을, <clears throat> 이거, 이런 소리 나는 걸, 이걸 방언이랍시고 내 영이 하나님께, 예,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가지고 기도하는 은사랍시고 아무 검증도 하지 않은 채 백이십 년 지나와서 그게 우리 기독교 수준이야. 여러분 아까 신학교 교수 방언하는 걸 들어봤는데 그런 학교에 여러분 자녀들을 신학생으로 보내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교회 청년들이 저런 학교 가서 신학 공부하고 오면 되겠냐고.
저는 참 이 심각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저 같은 사람 혼자서 이렇게 외롭게 싸우도록 내버려 두지 말고 여러분도 하나님의 일꾼이고 하나님의 성도고 어, 교회를 사랑한다면요, 이 방언 퇴치 운동에 나서야 됩니다. 사람이 함정을 파놓은 걸 보면은 그 함정을 매, 메꾸어서 사람이 안 빠지게 하든지, 거기 무슨 표지판을 붙어, 붙여놓든지, 거기에 무슨 펜스를 쳐서 아이가 안 빠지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방언 함정을 이렇게 파가지고 수많은 사람이 빠지고 있는데 그걸 보고 목사들이 아무 말 안 하고 백이십 년 지나왔어. 천구백일 년도에 미국에서 시작한 이 현대교회의 방언들이 시작한 거 백이십 년 됐는데 그 백이십 년 동안에 성실하게 검증을 해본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 우리 목사들은요, 큰 심판을 면치 못할 겁니다. 교사된 우리가 더 큰 판, 더 큰 심판이 있는 줄 알고 많이, 많이 선생이 되지 말아라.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 나오는 말이. 사랑하는 자들아, 영들을 다 믿지 말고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해봐라. 검증해봐라. 아니, 여기에 이런 거 분별하는 거는요, 이런 거 가짜로 분별하는 거는 초등학생도 할 수 있어. 초등학생 물어보세요. 이 가짜가 진짜인가? 중고등학생이 물어보세요. 이 가짜가 진짜가 금방 압니다. 아이들도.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는 지금까지 그 조그만 마음을 들여서 정성을 들여가지고 검증을 해야 되겠구나 하고 인식을 해서 검증을 해보면요, 다 드러납니다. 여러분도 많이 놀랄 거예요. 여러분도 저와 똑같이 다 가짜구나. 아, 이거 다 가짜야. 목사하는 것도 가짜고, 신학대학 교수가 하는 것도 가짜고, 신부가 하는 것도 가짜고, 스님이 하는 것도 다 가짜고, 무당이 하는 것도 가짜고, 다른 종교 하는 것도 다 가짜고, 다 가짜야. 따라서 여러분이 당신이 하는 것도 가짜입니다. 진짜라 증거를 한번 내놔봐요. 내 거는, 내 방언은 진짜다 그 증거 있나요? 못 될 텐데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방언에 빠져 있을 때는 자기 입으로 무슨 소리가 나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어, 그럼 더 위험한 거 아닌가요? 내 의지하고 상관없이 내 입술과 내 목소리를 누가 사용한다? 그건 누구야?
그런 경우는 어, 나중에 제가 또 다, 다른 경로로 말씀드릴 수 있을 텐데, 이, 이런 거는 그냥 단순 학습 방언, 연습 방언, 모조 방언, 가짜 방언 이렇게, 이렇게 보면 됩니다. 방금 이런, 이런 방언을 보고 내가 뭐 귀신 들렸다 그렇게 말할 생각도 없어. 그건 귀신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고 지멋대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악령이 들어가서 방언을 해요. 성령을 가장하고 들어가서 방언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더 위험한 거죠. 방금 이런 것도 어, 말도 안 되는 거지만은, 그러나 이런 거는 그냥 안 하면 그만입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 하고 안 하면 그만인데, 이 어떤 영이 불덩어리처럼 해가지고 내 속에 어떤 영이 들어왔는데 그날부터 방언을, 방언이 터졌는데 입만 열면은 내 기도는 온데간데 없고 그 방언하는 영이 자기 멋대로 한 시간이나 두 시간이나 황홀경 속에 빠져있는 동안에 자기가 무슨 말 했는지 모르는 그런 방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위험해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그 악령의 형체가 어, 탄로나서 나가라 해도요, 그 쉽게 안 나가. 뭐 안 나가면 어떡할 거예요? 뭐 해, 해부를 하면 수술해낼 수 있나요? 자, 이렇게 에, 방언이 위험한데 어떻게 지난 백이십 년 동안 그 신학적인 검증도 별로 없었고 토론도 별로 안 하고 무조건 성령의 은사일 거다, 이렇게 에, 믿고 맹목적으로 그걸 따라 했으니 목회자의 책임은 크고, 어, 신학교 교수들이나 교계 지도자들은요, 책임 면치 못합니다. 한국 교회가 대형 교회일수록 방언한 사람이 많아. 방언을 못하게 하거나 방언을 인정 안 하면요, 교회가 성장이 잘 안 돼. 진짜로. 덜 신령하다는 거야. 영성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러면서 사람들이 그래 신령한 교회로 다 몰려갑니다. 자기는 방언 안 해도 방언하는 교회가 신령한 교회가 아니겠는가. 방언 안, 안 하는 교회는 가면 좀 건조하더라 그러면서. 그래서 이, 이 목회자들도 자기 교회 성도들이 방언 있는 교회로 찾아갈까 싶어서 자기 교회도 방언을 수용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방언 집회를 또 하는 거예요. 어, 방언 귀신의 미혹에 빠져들어가는 겁니다. 목, 목사부터 목회 욕심, 목회 성공 욕심, 교회 성장 욕심 때문에 또 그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방언을 검증하자는 말을 이천십사 년부터 줄기차게 하고 있는데 목사들이 이 말을 안 듣습니다. 또, 어, 목사들은요, 성도들이 노목사 강, 강의를 듣고 눈치챌까 싶어서 벌벌 떠는 목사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뭐 외롭기로 말하면 뭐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같이 아무도 내 곁에 사람이 없잖아요. 다 떠나고. 그러나 들어보시라고. 또 생각해보고 또 하나님께 기도해봐. 정말. 그리고 이제 나중에 우리는 최종적으로는 성경을 가지고 말씀을 드릴 때가 올 겁니다. 그러기 전에 우리는 방언이 실체, 실상이 어떠한지를 어느 정도까지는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뭐 또 서너 가지 방언 듣고 나니까 시간이 다 갔는데 이 다음 시간에 또 몇 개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